자, 반갑습니다. 저는 승민승민라이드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 게임입니다. 게임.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여기 오버워치 중국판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어우, 어? 얘, 그 누구였지? 디바? 디바손? 아닌가? 자, 오버워치 대해 좀 잘 몰라요. 일단 이런 거부터 다 받아줄게요. 보상이 원래 다 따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일단 받고요. 이건 넘어가고, 로드호그, 로드호그 등치 큰 애 로드호그예요. 근데 다른 오버워치랑, 원래 오버워치랑 달라요. 이거는 겐지가 여자예요. 보세요, 겐지 여자예요. 여기 지금 얼굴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애 있죠? 걔가 겐지고요. 저는 맥크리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맥크리.
一枪一个，一枪一个。
뭐야? 어, 겐지. 석양의 기대. 어, 죽었네요. 저 판부터 죽다니.
好胜心是每个男人都应该有的。
전 반대편 쪽으로 일단 가서, 여기에 한조 있거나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아, 오버워치는 안 될 것 같아요. 렉 걸려요. 렉이 걸려요. 자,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같은 자리 버스 창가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
잠시만요.
Hi. 역시 넌 받아주지를 않네.
이거 게임 아시죠?
인기 많고 잘생긴 넌 내게만 그렇게 쌀쌀하게 굴더라.
레이스. 어.
근데 last night 기억나. 난 네가 좋다고 했어. 그 예쁜 가로등 아래서 난 내가 좋다고 말했어.
자동차 좀 바꿔야겠네요. 자동차 바꿔야 돼요.
처음부터 모른 척 아닌 척해도 You have to know that 확신을 해야 돼 너. 그날 넌 내가 좋다고 했어. Yeah, if you like me or love me, just say yes, yes, yes.
전 이걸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You're my boyfriend, 어서 내게 좋다고 말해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몰래 오늘도 도서관 맨 앞자리에 기대 앉은 내게 인사를 해.
저도 이제 성훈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성훈 정이라는 애가. 걔가 제 친구거든요. 걔가 벌써 어, 얼마 한지도 않았는데 십삼 명이에요. 구독 좀 많이 올려주세요. 구독을 좀 많이 올려주세요. 제가 나리 친구입니다. 황나리 푸른 K센즈인가 케이티비, 아니 K, K 친구입니다. 구독 좀 많이 올려주세요. 아, 손다치 이게 힘드네요. 아, 이야! 아, 안 돼. 지금 제가 최고 기록이 오십팔입니다. 이제 다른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노래도 이제 이거 안 내겠습니다. 이건 제 별소리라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스토어에서 게임을 찾아서, 오? 오버워치다. 오, 한국판으로 나왔어요. 제가 하는 게 진짜 중국판이고요. 뭐랄까요? 여러분이 게임 좀 추천해주세요. 아유, 그러면 클래시 로얄 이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고 있어요. 자, 저녁 아홉 시 십 분이 벌써 다 됐네요. 어, 아니요. 이거는 이미 됐고요. 일단 이거 두, 무료 상자 두 번, 실버 세 번, 골드 세 번, 크라운 한 번, 자, 자이언트 상자 한 번, 마법 상자 두 번, 슈마 상자 한 번, 영웅 상자 두 번, 전설 상자 한 번, 어, 이거 도전 승리에서 이기는 거는 한 번, 클랜 상자 한 번, 이거 두 개로 까는 것도 한 번 하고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 뽑았습니다. 이거 세 번.
자, 기마.
세 번 다 했어요. 이제 골드 세 번. 어, 도끼맨 나왔어. 골드에서 영웅. 크라운 한 번. 여기서도 영웅 나왔어요. 어,
시작한다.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잘못하다. 자, 마법상자 두 번, 한 번이랬나? 두 번, 한 번, 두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이렇게 뽑았어요. 전설 나왔어요. 마법상자에서. 어, 슈마상 한 번 까보도록. 자, 로자, 페카, 바바리안, 메가미니언, 어, 신상, 대전탑. 오, 오늘 스파키 날인가요? 전설 스파키가 잘 뜨네요. 자, 이제 영웅상자 두 번 뽑아야죠. 오, 볼러다. 자, 전상. 제발. 푸세! 아, 나무꾼 나왔네요. 저도 나무꾼 좋아하죠? 이거 한번.
이렇게 메가 미니언, 독마법, 해골군대, 대포, 고블린 창, 아, 창고블린, 아처, 미니언, 요거 용광로, 박쥐 나왔고요. 아이고, 응. 자, 이제 요거 한번 한번 까야 돼요. 이렇게 나왔어요. 자, 시간 드릴게요. 보시죠. 예. 다 보셨죠? 예. 갑니다. 이거 이제 두 번. 어, 당연히 파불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거 호그, 파이어 스피릿, 고블린도, 해골군대, 아이스 스피릿, 당연히 일법. 자, 이제 한 번 더. 프린스, 기사, 머스킷병, 요거, 요거, 요거요. 아, 이거 애매한데. 코카콜라 해보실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코카콜라 커피잔 고블린통으로 결정됐고요. 일단 푸세가 없으니까 푸세로 결정. 자, 이렇게 제가 뽑기를 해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